투깝스 혜리 첫 방송 맞아 회식 현장 공개 화기애애한 분위기 훈훈. 출처 혜리 SNS. 가수 겸 배우 혜리가 투깝스 회식 현장을 공개했다. 혜리는 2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투깝스 D-Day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혜리를 비롯해 배우 이시언 등 투깝스에 출연하는 배우들의 모습이 담겨있다. 특히 이들은 카메라를 향해 해맑은 미소를 보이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풍겨 이목을 끌었다. 한편 혜리가 출연하는 MBC 세월화 드라마 투깝스는 뺀질한 사기꾼 영훈이 무단 침입한 정의감 있는 강력계 형사와 까칠발칙한 여기자가 펼치는 판타지 수사 로맨스 드라마로 조정석이 함께 출연한다.